안녕하세요. 본질독해입니다. 오랜만에 영상 찍습니다. 오늘은 행동규칙 크게 두 가지를 가지고 23년도 니트 언어이해 지문 한번 분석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쓸 행동규칙은 첫 번째가 같은 말 찾기고요. 두 번째가 도식화 및 수식화하기입니다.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같은 말 찾기는 여러 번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말 그대로 비슷한 편에 있는 단어들, 그리고 개념들을 형광펜으로 묶어주든 뭐로 묶어주든 어쨌든 사고를 정리를 하는 거죠. 한편으로 몰아주는 거죠. 그게 같은 말 찾기고요. 도식화, 수식화하기는 이게 뭐 고등학교 때 비문학 공부하실 때 많이 들어보신 표현이겠지만 저희 뇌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모든 거를 이제 명확하게 다 암기하지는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런 식으로 A, B, C 이런 식으로 도식화하는 것도 필요하고, 필요하다면 이제 2x2 매트릭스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것도 필요하고, 수식화하기는 예를 들면 뭐 A 더하기 B는 C 이런 식으로 수식화하는 것도 꽤 괜찮은 방법이겠죠. 요거과 관련해서 이제 제가 인상 깊게 봤던 게 이제 어떤 특정 강사분이셨는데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머릿속에 이제 도식화 또는 수식화에 대한 어떤 틀이 존재한다면 독해하는 게 훨씬 쉬워진다. 예를 들면 A 더하기 B가 C로 이렇게 이어지는 그런 틀을 머릿속에 갖고 있다면 생소한 개념, 예를 들면 뭐 생물학에 나오는 뭐 NADH 플러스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개념들이 나왔을 때 이런 게 결국은 그 개념을 암기할 필요가 없이 A에 이 개념이 들어가고 B에 이 개념이 들어가고 결국 C라는 값이 나오는구나 라고 그렇게 틀에 맞춰서 도식화, 수식화 할 수 있다고 이해를 말씀하셨는데 그게 정말 네, 적합한 그런 접근 방식인 것 같았습니다. 어쨌든 바로 이제 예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도 가능 곡선 모델은 자유방임에 따른 무질서의 비용과 국가 개입에 따른 독재의 비용을 통제하는 데에는 기본적으로 상충관계가 존재한다는 점에 착안한다. 그럼 여기서 개념 두 개가 나왔잖아요. 딱 봐도 이제 무질서 비용 그리고 독재 비용 이렇게 큰 개념 두 개가 나왔네요. 그러면 개념 두 개가 나왔으면 당연히 여러분은 뭘 생각할 수 있어요? 아, 이거 앞으로 비교하겠구나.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구나 라고 예측을 하심과 동시에 같은 말 찾기, 아, 비슷한 편에 있는 단어들이 이렇게 나뉘어져서 전개가 되겠구나 라는 점을 아실 수 있습니다. 힘세고 교활한 이웃이 개인의 안전과 재산권을 침해할 가능성을 줄이려면 여기까지 읽고 무슨 색을 칠해줘야 될까요? 네, 눈치채신 분들은 이제 감을 잡으셨을 것 같은데 힘세고 교활한 이웃이 개인의 안전과 재산권 침해하는 거, 이게 무질서 비용에 해당되겠죠? 무질서 하기 때문에 생겨진 비용이기 때문이겠죠. 국가 개입에 의한 개인의 자유 침해 가능성이 증가하는 것이 일반적이라는 것이다. 그러면 국가 개입에 의한 개인 자유 침해는 무슨 색일까요? 초록색이겠죠.
네, 이런 식으로 같은 말을 표시를 해주고 같은 색으로 형광펜으로 칠해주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이런 상충관계에 주목하여 이 모델은 무질서로 인한 사회적 비용과 독재로 인한 사회적 비용을 합한 총 비용을 최소화하는 제도를 효율적인 제도로 본다. 그러면 이 무질서로 인한 사회적 비용을 A라고 두고 독재로 인한 사회적 비용을 B라고 뒀을 때 A 더하기 B를 최소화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 제도라고 보는 거죠. 그 다음 문단에 이렇게 표현이 나옵니다. 무질서 비용과 독재 비용을 합한 총 비용이 일정한 수준을 나타내는 기울기 마이너스 1인 직선과 제도 가능 곡선의 접점에 해당하는 제도가 선택되는 것이 효율적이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이 주목하셔야 될 게 일정한 수준. 그러니까 이게 t 값으로 일정한 수준을 나타낸다는 게 좀 여러분이 눈여겨보셔야 될 포인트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이 독해하는 데 도움이 되냐라고 했을 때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게 좀 의아하지 않나요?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캐치하실 수 있었죠? 명확한 근거를 찾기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A 더하기 B가 T일 때 뭐 이런 그래프를 그릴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수식을 전개할 수도 있겠습니다. B는 마이너스 A 플러스 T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 아닌가요? 저희 중학교 1학년 방정식 시간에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t 뭐 이런 식의 절편이 t인 그런 어떤 함수가 생각나지 않으신가요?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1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거예요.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그래서 여기서 a 더하기 b는 t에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걸 도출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수식화랑 도식화를 좀 잘 하시면 보이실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